앱 3개만 깔았더니 하루에 1만 원이 들어오더라. 아니, 이 나이에 돈 벌 일이 뭐가 있겠어. 그냥 편하게 살아야지 했는데요. 스마트폰 하나로 용돈 벌었다는 이웃 아주머니 얘기 듣고 어머, 이건 해봐야 돼 싶더라고요. 캐시워크, 걷기만 해도 돈 준다. 제가 요즘 걷기 운동을 하거든요. 혈압도 잡고 기분 전환도 되고. 근데 이걸로 돈도 번다. 이게 바로 캐시워크예요. 하루만 몇 보 걸으면 100원에서 200원씩 포인트 쌓여요. 작다고요? 저는 3개월 모아서 마트에서 참기름 샀어요. 크크크. 게다가 친구한테 추천하면 더 주고 특가 상품도 할인받을 수 있어서 앱테크 입문용으론 딱이에요. AI가 도와준다. 노션. 젊은 친구들이 노션이니 챗GPT니 막 쓰더라고요. 솔직히 처음엔 영어라 머리 아팠어요. 근데 이거 해보면 별거 아니에요. 내가 하고 싶은 말 챗GPT한테 던지면요, 예쁜 문장으로 딱 정리해줘요. 그걸 노션으로 정리해서 에세이, 동화, 일기 콘텐츠로 만들면 브런치나 블로그에 올리고 수익화도 가능해요. 특히 손주한테 들려줄 이야기 만들면 AI가 그림까지 추천해줘요. 이게 요즘 말로 디지털 할머니랍니다. 하하. 크라우드픽, 사진이 돈 된다. 우리 집 고양이 사진 예쁘다고 다들 좋아했는데요. 그 사진 그냥 두지 말고 올려보세요. 이 말에 시작했죠. 크라우드픽은요, 내가 찍은 사진을 올리면 필요한 사람들이 돈 주고 사가는 구조예요. 반찬 사진, 풍경 사진, 책상 위 커피잔까지 그냥 올려만 놨는데 어느 날 푸시 알림 딱 오더니 사진이 판매되었습니다. 5,000원 들어왔어요. 오늘의 집 체험단, 제품도 공짜, 돈도 벌고. 요즘 오늘의 집에선요, 예쁜 인테리어 소품을 공짜로 줍니다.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써주는 거. 쿠션, 조명, 러그, 수납장, 공기청정기까지. 와, 이거 그냥 우리 집 리모델링 되는 수준이에요. 키읔키읔. 게다가 인기 많은 제품은 리뷰 포인트까지 줘요. 방법도 초간단. 오늘의 집 앱 쇼핑 또는 커뮤니티 탭 위에 이벤트 체험단 버튼 있죠? 거기 들어가면 모집 중인 제품 쫙 나와요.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 신청 이유 쓰고 기다리면 끝. 운 좋으면 진짜 바로 당첨. 처음엔 겁났어요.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? 근데 막상 시작해보니까요, 그냥 재미삼아 해도 꽤 쏠쏠해요. 돈보다도요, 뭔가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서 하루가 훨씬 신나고 즐겁답니다. 지금 시작 안 하면 1년 뒤에 내가 그때 할 거라고 후회할지도 몰라요. 앱 3개만 깔고 10분 투자해보세요. 생각보다 훨씬 괜찮을지도 몰라요. 부업이 궁금하다면 다음 편도 놓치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